네, 안녕하세요. 전 더 패키지에서 어, 산마루 역할을 맡은 정용화입니다. 어, 산마루는 제약회사를 다니고 있는 회사원이고요. 어, 성격은 굉장히 긍정적이고 밝고 그리고 호기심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어, 보통 사람들보다 좀 과도한 호기심 때문에 좀 민폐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, 그 부분들이 어, 밉지 않고 어, 사랑스러운, 그래서 어, 본능을 좀 더 본능을 좀 더 따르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연희 누나처럼 어, 이렇게 가을에 이렇게 또 멋진 분들과 함께 촬영한 더 패키지가 어, 방영이 돼서 굉장히 저도 설레고 많이 기쁘고 그렇습니다. 많이 시청해주시고 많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장 큰 이유는 어, 일단 그냥 처음에 대본을 읽었을 때 어, 일단 프랑스를 가는 것보다는 일단 그 드라마에서 오는 무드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그 뭔가 드라마 자체가 좀 촉촉하고 좀 뭔가 엠에스지가 첨가되지 않은 그런 드라마 느낌이 들었는데, 거기서 좀 이제 유머 코드가 있는데 유머 코드도 굉장히 <laughs> 제가 잘 할 수 있을 것 같았다는 그런 자신감이 있었어요.
어.
그래서 어, 만약에 제가 이 역할을 못하더라도 이 대본은 계속 마지막 회까지 받아서 읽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, 그리고 이제 프랑스에서 촬영한다는 것 자체도 어, 굉장히 매력적이었고 일단 잘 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좀 컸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어. 아까 하이라이트 영상에서 굉장히 자극적인 장면이 나왔었는데 그 역할에 굉장히 자신 있었다는 말씀이신 건가요?
<laughs> 아니, 그렇게 디테일하게 촬영이 갈지는 몰랐어요. 근데 어, 일단 그거는 굉장히 작은 부분이고, 또 중간중간에서 오는 뭔가 요소들이 좀 굉장히 재밌는 코드가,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코드가 있습니다.
아, 네. 음.
근데 그 코드가 좀 맞는 것 같습니다.
어, 네. 아, 네. 그 코드는 드라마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네.